이번 달 로또 당첨 확률 높은 생일 세 가지. 2025년 6월은 물의 기운과 불의 기운이 만나 그야말로 돈벼락이 터지는 시기예요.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. 복을 빠르게 두 번 눌러 행운을 받으세요. 3위. 이분들은 물의 기운을 타고났는데 2025년 을 4년과 6월 임오월에 강력한 불 기운이 바로 재물이에요. 내 기운으로 나무를 키우고 그 나무가 활활 타올라 거대한 불을 이루어내는 식신생재 구조죠. 1972년 2월 15일생 2위. 불의 기운이 합쳐져 돈벼락을 만드는 이 사주는 호랑이, 말, 개가 만나면 불바다가 되는 인오술 삼합의 주인공이에요. 이건 작은 행운이 아니라 인생을 바꿀 거대한 불꽃, 즉 횡재수를 의미해요. 1986년 10월 29일생 1위. 하늘이 내리는 거대한 재물을 감당할 힘을 가진 이분은 강한 흙의 기운으로 태어나 6월에 큰 물을 편재, 즉 로또 같은 큰 재물로 다스릴 수 있어요. 2025년의 불기운이 이 사주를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릇이 넘치도록 큰 돈이 들어와. 주인공은 1980년 5월 20일생.